이야기를 했는데 그 말은 뭐냐면 그런 말까지 하는 거 봐서는 최종 합의가 안 됐는데 보통의 정상들 간의 회담에서는 우리나라 정상하고 만났다면 거의 합의문이 미리 사실 거의 90% 만들어지거든요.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손이래. 과자를 좋아하는 코로지요.
만들어져서 뭐 하는 거는 일종의 회담을 1시간, 뭐 2시간 하는 거는 여러 가지 그 마지막 이제 최종 분위기를 이제 조성하는 그런 시간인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되고 있다고 봅니다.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손이래. 과자 까꿍. <laughs>
저는 성준과 최선희 부상이 만나가지고 정상들이 어떻게 할지를 모르기 때문에 저는 합의문을 A안, B안, C안, plan A, plan B, plan C식으로
아이고 아이고.
한 개로 합의하지 않고 여러 가지로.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보다 구체적인 내용을 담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plan A, B 최소한 두 가지 플러스 세 가지 정도는 만들어서 그걸 갖고 결국에는 진정성이 있느냐 없느냐를 서로 이야기하면서 합의를 모색하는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보면은 리설주 여사와 멜라니아 여사는 이번 정상회담에 참석하지 않잖아요.
네네.
네, 어떻게 된 건가요?
일단 멜라니아 여사가 참석하지 않아서 함께 리설주 여사도 오지 않은 게 아닌가 싶은데, 멜라니아 여사가 사실 뭐 수술도 가볍게 받은 것 같고, 또 이번 G7 정상회담에 동행하지 않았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뭐야?
네.
해외에서 열리는.
아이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사실 성우진, 그러니까 이쪽 리설주 여사와 함께하는 모습이 없는 바에는 실무회담으로 그냥 간 것이 어떠냐라고 양쪽이 협상을 맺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최강 부원장님.
네.
그런데 어쨌든 판문점에서 계속적으로 협상을 하던 성진과 최선희 부국장.
아이고 아이고 까꿍 아이고
자, 그럼 지금 현지에서 싱가포르에서 회담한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걸로 봐서는 지금 두 사람 사이는 계속적으로 지금도 조율이 된다는 건데 뭐가 가장 안 좋은 걸까요?
까꿍 아이고 아이고
한 세 가지 정도 미국이 굉장히 강력히 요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첫 번째,
할머니 했어.
예.
이 뭔 정상회담에서 다뤄야 될 의제가 핵 하나뿐이냐, 아니면 볼튼 대사 얘기했듯이 화학무기, 생물무기, 미사일, 그리고 인권까지를 포함을 할 거냐.
할머니 했어. 까꿍 아이고 까꿍 없다.
예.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4월, 5월에 걸쳐서
깨꾸.